리빙 스타일리스트를 하면서 좋은 디자인 제품을 공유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이제 제품을 소장하게 됐고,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된 게 루밍이에요. 지금은 디자인 편집 매장 루밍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야외 레저와 운동을 갈망하지만 재택근무로 하루의 대부분을 집에서 보내는 분들을 위한 공간이에요. 그래서 집안에 운동용품을 함께 배치하면서 집에 일하면서 쌓인 스트레스를 집에서 운동을 하면서 풀 수 있고, 30대이다 보니까 이제 집안의 가구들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되고, 이제 하나를 쓰더라도 오래 쓸 수 있는 제품을 선택을 하게 되는 분들을 타겟으로 맞춰봤어요. 그래서 timeless 디자인 제품들을 select을 해봤고요. 그런 제품들은 오래 봐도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제품들이어서 이제 집에서 오래 생활하시는 분들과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여 이렇게 세팅을 해봤습니다. 2016년 서울 리빙 디자인 페어가 내 집 꾸미기, 집 curation이라는 주제로 하는 것만큼 많은 분들의 화두가 셀프 리모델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리빙 페어를 많이 오시는 것 같고, 근데 이제 집을 꾸미다 보면 남들을 많이 따라하기도 하면서 시작을 하는데, 많이 보고 많이 세팅을 해보면 자기 스타일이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이번 리빙 페어에서 다양한 제품을 관심 있게 잘 보시면 자기만의 스타일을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